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경북 동해안은 오늘도 쾌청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십 도 이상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단풍이 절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큰 일교차에만 주의하신다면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오늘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 도에서 십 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도 울진과 영덕 십구 도, 포항과 경주 이십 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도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아침까지 흐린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십이 도, 독도 십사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십칠 도에서 십팔 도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전까지 동해상에는 천둥 번개가 요란하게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이 점 참고하셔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토요일까지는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다가 입동인 일요일부터 월요일 사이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화요일 아침에는 포항의 기온이 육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개발한 수중 로봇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선 큰 돈을 주고 해외에서 특수 선박을 빌려와야 했는데요. 해양 장비를 수심 삼천 미터까지 투입할 수 있는 국내 최초 시험 평가선이 준공돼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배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최초 시험평가선 장영실호가 당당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장영실호는 이천구백여 톤의 길이 칠십오 미터로 깊은 바다에서 해양 장비와 수중 로봇의 성능을 시험하고 평가할 수 있는 특수선박입니다. 최대 육십 톤의 장비를 둘 수 있는 특수장치 에이프레임과 어떤 상황에서도 선박의 위치를 유지시켜주는 장치가 장착돼 있습니다. 이 특수장치를 이용해 해양 장비를 수심 삼천 미터까지 투입할 수 있는 겁니다.
Umbilical winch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 장비를 이용해서 알오비 수중 로봇을 예, 진수하고 회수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Umbilical winch 케이블선을 이용해 수중건설 로봇 우리티를 바다 밑으로 내립니다. 국내 최초의 시험평가선 장영실호가 투입되면서 더 이상 해외 선박 임차료 백십이억 원을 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동안 국내에서 해양 장비와 수중 로봇 성능 등을 검증하려면 해외 선박을 빌려와 사용해왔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장영실호 취항함에 따-, 됨에 따라서 해외에서 그동안 막대한 비용을 들여오던 것들을 국내 기술로 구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영실호 투입으로 언제든지 깊은 바다에서 수중 실험이 가능해졌습니다. 경북 동해안이 해양 장비와 수중 로봇 시험 평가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NEWS 배현정입니다.
경주시 공영자전거가 타실라로 이름을 정하고 내년 오월부터 정식 운영됩니다. 경주시는 도심지 여덟 곳과 현곡 등 일부 지역에 대여소 칠십팔 곳을 설치하고 공영자전거 삼백 대를 배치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스마트폰 앱과 교통카드로 대여와 반납이 가능하도록 하는 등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편리한 이동수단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육 년 만에 가을 야구 진출에 성공한 삼성 라이온즈가 어제부터 플레이오프를 대비한 팀 훈련에 돌입했는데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지는 첫 가을 야구인 만큼 그 각오가 남다르다고 합니다. 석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로 지난 일요일 치열했던 일 위 결정전이 펼쳐졌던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아쉬운 패배를 뒤로하고 새롭게 다시 준비에 들어간 삼성 선수들. 쾌청한 가을 하늘 아래 서서히 훈련의 강도를 높여갑니다. 지난 결과보다 앞으로 다가올 큰 도전에 집중하며 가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순위 결정전에서 조금 홈팬들 앞에서 케이티가 우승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해드려서 좀 팬분들한테 죄송스러운데 잘 준비해서 다시 한국 시리즈 올라가서 꼭 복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두산이 승리하며 플레이오프 상대팀은 잠실의 주인 중 한 팀으로 압축된 상황. 허삼영 감독은 상대가 누구라도 부담감의 차이는 다르지 않다며 스스로 잘 준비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일단 뭐 양 팀 다 어, 조직력이나 투수력이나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상응하는 저희들도 어, 선수 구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거기에 경기를 보면서 차근차근 구성할 생각입니다.
시즌 상대 전적에서 열세를 보였던 엘지와 두산. 하지만 이 고비만 넘기면 팀 창단 아홉 번째 우승도 멀지 않습니다. 오는 구 일부터 펼쳐지는 플레이오프에서 삼성은 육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 도전에 나섭니다. MBC NEWS 서건입니다.
포항 스틸러스가 어제 포항 스틸야드에서 열린 K리그 원 삼십오 라운드 경기에서 강원에프씨의 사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전반에 강원의 골문을 여는 데 실패한 포항은 후반 이십일 분 이승모가 선제골을 터뜨린 데 이어 신진호와 박승욱, 강승우가 릴레이골을 넣어 강원을 사 대 영으로 물리쳤습니다. 포항은 십이 승 구 무 십사 패, 승점 사십오 점으로 이 부 리그 강등권인 강원과의 승점을 칠 점 차로 벌렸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대구공항을 비롯한 지방공항은 이 년 가까이 개점 휴업 상태였는데요. 이 다음 달쯤에는 대구공항을 통해 해외여행을 갈 수 있을 전망입니다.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공항은 코로나십구가 확산한 지난해부터 해외로 가는 하늘길이 꽉 막혔습니다. 대구에서 출발해 일본 상공을 지난 뒤 다시 돌아오는 무착륙 항공편이 유일한 해외 상품이었습니다. 무착륙 운항은 쉰한 편, 여객 수는 오천팔백 명, 그만큼 해외여행 열망이 컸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되면서 대구공항도 정상화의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항공사, 대구시 등과 함께 대구공항의 국제선 항공편 운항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했거나 사업 목적 등으로 격리 면제서를 가진 사람은 대구발 해외 노선 항공기에 오를 수 있습니다. 다음 달인 십이월 대구와 연결될 첫 국제 하늘길은 부정기 노선으로 동남아가 유력합니다. 태국과 싱가포르 등은 백신 접종 완료자들이 격리 없이 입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태국이든 뭐 동남아시아 베트남이든 그 아마 그쪽이 먼저 풀릴 것 같고 일본도 뭐 풀어준다 그러면.
다만 해외여행을 갈 수요가 충분히 뒷받침돼야 항공편이 새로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집단 면역이 형성돼야 하고 타 국가의 방역 정책도 변동이 없어야 합니다. 항공사들은 국토교통부에 대구발 항공편 국제 노선 여러 건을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발빠르게 준비해갖고 네, 적극적으로 취항을 할 텐데 지금 딱 노선이 어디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음, 음, 음.
국토교통부는 다음 달 시범 운항을 한 뒤 대구공항발 국제 노선을 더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NEWS 양관입니다.
경북의 주요 축제들이 대면으로 전환이 돼서 현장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영덕 대게축제와 봉화 분천 산타마을 축제 등 경북의 겨울 대표 축제 열한 개가 온라인 비대면이 아닌 대면 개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맞춰 축제장 인근 관광지와 전통시장을 방문하는 단체 관광버스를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이번 달부터 재개합니다. 대구에선 아파트 미분양 물량이 크게 늘고 기존 아파트도 가격 상승률이 둔화됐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변곡점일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 동구 용계동의 아파트 견본주택입니다. 지난 유월 천삼백십삼 가구 분양을 시작했지만 석 달이 지난 구월 말 기준으로 육십삼 퍼센트인 팔백삼십칠 가구가 분양을 못했습니다.
조정지역이 해제가 안 되니까 그 사람들이 딱 한 채 외에는 다 중과세가 되고 양도소득세 그러니까.
이 아파트 외에도 동구 지역 미분양 물량은 천오백육 가구로 대구 미분양 아파트 이천구십삼 가구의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구 지역의 아파트 미분양이 속출하면서 분양업체마다 선착순으로 계약할 수 있다는 광고 현수막을 곳곳에 내걸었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대구 동구에 집중되자 대구시는 동구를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해 줄 것을 국토교통부에 건의했습니다.
그쪽에 시장이 좀 죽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돈이 안 들어오고. 시장이 이제 심리가 죽는데 그 심리가 죽는 가장 큰 이유들이 미분양 지역이 지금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해제는 올해 안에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동산 시장이 전국적으로는 여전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 풍선 효과 등을 우려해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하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파트 거래도 크게 줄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구월 대구의 주택 매매 건수는 오천육백사십칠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만 삼천사백사십이 건과 비교해 오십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 가운데 아파트 매매 건수는 육십팔 점 사 퍼센트나 줄어들며 이른바 거래 절벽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동구의 아파트 매매 건수는 사백오십팔 건으로 지난해 사천사백삼십이 건과 비교해 팔십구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분양가가 높다는 인식과 정부의 대출 규제로 시장을 지켜보자는 관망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적에는 가격이 좀 인하될 것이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앞으로 이 시장을 조금 더 기다려 보겠다.
대구의 아파트 가격지수 변동률은 최근 사 주 연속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사실상 오름세가 멈췄습니다. 전문가들은 부동산 거래가 줄고 가격 저항선이 무너지는 등 시장의 하락 변곡점이 시작됐다는 징후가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MBC NEWS 한태연입니다.
포항시는 구 포항역 부지 초고층 랜드마크 아파트 건립과 관련해 어제 시행사 등, 시행사 등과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포항시 북구 대흥동 구 포항역사 부지에는 육십구 층 규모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으로 포항시는 이번 랜드마크 건립이 구도심을 활성화하고 고용 창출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포항시가 노르웨이 연어 양식 기업과 손을 잡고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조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시는 노르웨이 대표 연어 양식 기업인 닐스 윌릭슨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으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양식장과 가공처리 시설, 사료공장 등을 건립할 방침입니다. 연어 대량 양식이 성공하면 포항에서 양식된 기술을 전 세계로 수출할 수 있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북교육청은 최근 경상북도 미래교육위원회 제이 차 정기회를 열고 미래교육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각 분야 전문가 서른 명으로 구성된 미래교육위원회는 교육격차 해소 정책 시행에 필요한 기본 방향 설정 및 이천오십 탄소 중립 실천에 경북교육이 함께할 방안 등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이번에 제안된 내용은 실행 가능 여부를 검토해서 경북교육청 발전 기본계획 수립에 반영됩니다. 경북교육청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중등교사 임용 후보자 경쟁시험 응시원서를 접수한 결과 공립은 육 점 칠 대 일, 사립은 이십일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선발 인원이 가장 많은 공립 일반 구분 모집은 사백십삼 명 선발에 이천구백구십육 명이 지원했고 장애 구분 모집은 서른네 명 선발에 열네 명이 지원해 미달됐습니다. 사립은 예순여섯 명 선발에 천사백이 명이 지원해 이십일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는데 사립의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공립을 일지망으로 사립법인을 이지망으로 선택해 동시에 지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상북도는 국민의힘 지도부와 내년도 예산정책협의회를 갖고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통합신공항과 연계된 에스오씨 사업과 이천이십팔 년 개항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단풍이 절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큰 일교차에만 주의하신다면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오늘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 도에서 십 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도 울진과 영덕 십구 도, 포항과 경주 이십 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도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아침까지 흐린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십이 도, 독도 십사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십칠 도에서 십팔 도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전까지 동해상에는 천둥 번개가 요란하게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이 점 참고하셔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토요일까지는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다가 입동인 일요일부터 월요일 사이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화요일 아침에는 포항의 기온이 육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